갑시다, 벤자민이. 아, 사이드 무공. 오케이. 자, 갑시다. 똥내미 맡으면서 한번 가봅시다. 자, 소똥 맡으면서. 자, 소똥내미, 똥내미, 똥내미, 소똥내미 맡으면서. 자, 사이드 무공이고요. 사이드 무공 같은 경우는 증대만 봅니다. 락각만 보면 돼요. 락각. 락각 45, 55야? 45에서 55네. 자, 갈게요. 바로 갈게요. 45에서 55 락각만 보면 돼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 말 베르 이스트. 베르 말 베르. 자, 45에서 55, 45에서 55, 45에서 55, 45에서 55. 최소 50대는 나와야 돼요. 50대 나와야 됩니다. 50대는 나와야 돼요. 40대 나오면 말아먹습니다. 50대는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 반타작은 한 거예요. 자, 3, 2, 1. Just go! 52 nice! 상금 52 nice. 중상, 중상 52 중상, 중상 나쁘진 않아. 중상 52 나쁘진 않아. 52.